안녕하세요. 패션의 김진호 목사입니다. 패션의 대미를 장식할 분은 신한대학교의 설립자 목사님입니다. 저는 이 강신경 목사님의 삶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씨앗이 심어지면 그 희생을 통해서 열매를 맺힌다라는 사실을 보여주셨구나 생각했습니다. 부자이고 큰 권력이 있다면 그렇지 못한 사람보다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진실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돕기 위한 삶에서 맺히는 열매가 있습니다. 강신경 목사님의 삶을 통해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목사님은 이북에서 내려오셨습니다. 6.25 전쟁 이후에 우리나라의 인프라는 처참한 수준이었어요. 의료 혜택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던 그 시대, 강신경 목사님은 미군 부대의 군목으로 섬기시게 되었습니다. 군목으로 섬기는 동안에 도움이 없으면 혼자서 살 수 없는 많은 사람들이 눈에 밟혔어요. 고아와 과부, 노인들, 도움이 필요한 이 사회적 약자들을 먹여 살리고 돕고 교육하는 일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미군 부대가 이전을 할 때 천막 세동을 받아서 그 텐트에서 고아들을 먹여 살리게 된 것이 강신경 목사님의 목회 방향이 된 거예요. 의료 혜택을 받을 수 없었던 시기다 말씀드렸죠. 포스트 코로나 시대, 우리는 전염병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을 수 있는가를 경험했습니다. 특히 어린아이들, 고아들은 전염병으로 생명을 잃는 일이 많았습니다. 강신경 목사님이 고아들을 보살피던 그 공동체에도 전염병이 돌게 됩니다. 디프테리아라는 전염병이 돌았을 때 이 안전하게 예방접종을 한다거나 치료제를 맞출 수 있는 약이 부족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누군가는 치료제를 맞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죠. 그 상황에서 강신경 목사님은 셋째 아들 강성훈과 다른 고아들 중에 누구에게 치료제를 맞힐지를 선택해야 하는 상황을 마주합니다. 그때 강신경 목사님이 고민하고 기도하다가 이렇게 결정합니다. 내 아들이 아니라 고아에게 약을 주겠다. 이렇게 결정했던 이유는 내 아들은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실 거야 라고 믿었기 때문이었어요. 이 믿음대로 아들이 안전하게 그 전염병의 위기를 넘길 수 있었다면 좋았을 텐데 안타깝게도 이 셋째 아들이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강신경 목사님이었다면 이런 상황에서 어떤 생각을 할까요? 저라면 내가 내 아들을 죽였다 자책했을 것 같아요.
강신경 목사님도 분명 아들의 죽음이 마음의 상처로 남았을 겁니다. 후회와 안타까움을 가지고 하나님을 원망했을 것 같아요. 많은 사람이 이런 고난을 마주할 때 포기를 선택합니다. 고아들을 섬기는 건 힘든 일이죠. 가난한 목사가 많은 사람을 먹이고 가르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 상황에서 내 아들까지 죽었는데, 그래, 이제는 이렇게 살지 않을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나 고난 속에서도 이 고아들을 돌보는 것을 선택한 겁니다. 그 희생이 하나님 안에서 열매로 맺히게 되었습니다. 1972년 신흥보건전문학교가 세워지게 되는데요. 이게 신한대학교의 시작이 되는 겁니다. 가난한 목사의 삶을 통해 많은 학교들, 대학교들 설립하는 그런 열매들이 맺혀지게 된 겁니다. 신흥보건학교가 처음에 시작됐을 때 보건위생학과와 식품영양학과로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왜 이런 학과들로 시작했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내 아들이 죽었기 때문이죠. 전염병 치료제가 의료 혜택이 충분했다면, 또 영양학적으로 부족하지 않게 먹을 수 있어서 전염병이 창궐했을 때 병을 이겨낼 면역력이 충분했다면 아들이 죽지 않았을 겁니다. 내 아들은 죽었지만 다른 아이들은 죽지 않도록 신한대학교의 시작이 보건위생학과와 식품영양학과로 시작이 된 것입니다. 보건계열의 강점을 가지고 계속해서 이어져 오게 되는데요. 이런 목적으로 서울병원도 설립을 하시게 됩니다. 강신경 목사님의 발자취를 살펴보면요, 변함없는 방향이 있습니다. 고아와 과부, 노인들을 위해 나아가면서 자연스럽게 생겨나게 되는 필요들, 그 필요들이 만든 방향입니다. 그런데요, 군목 월급만으로 고아들을 먹여 살릴 수가 없었어요. 많은 노인들, 아이들을 돌볼 수가 없었죠. 그래서 다른 일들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재봉틀로 옷수선을 하고요, 세탁을 하고, 목축을 하고, 밭을 일구고, 이런 다양한 일들을 해야만 했습니다. 강신경 목사님과 함께 신한대학교 김병옥 전 총장님도 먹이고 보호하기 위해서 고아들을 위해서 많은 일들을 하셨습니다. 김병옥 전 총장님이 만삭의 몸으로 밭을 일구셨는데 출산이 임박하기 직전까지 밭을 일구다가 급하게 출산을 하신 적이 있었고요. 정말 먹을 것이 부족했을 때는 강신경 목사님이 리어카를 끌고 시장을 다니면서 판매하기에는 상품성이 떨어지는 채소를 받아서 죽을 끓여 아이들과 함께 먹었던 적도 있을 정도로 가난한 상황에서 약자들을 위해 섬겼던 겁니다.
강신경 목사님은 신흥대의 총장이 되었을 때도 저렴한 식당을 좋아하셨던 분이에요. 돈이 있다고 사랑하고 도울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부유하지는 않았지만 사랑을 실천하는 삶에서 하나님께서 많은 열매들을 허락하셨는데요. 18개의 교회를 설립하게 되고요. 안흥보육원, 안흥모자원, 타가소, 신흥간병요양원, 신흥유아원, 원당사회복지관, 신망의 복지원과 같은 많은 복지센터들을 설립했습니다. 당시에는요, 복지센터를 유지하기 위해서 도움을 받는 것이 지금보다 어려웠던 시대였어요. 부유해서 사랑을 실천한 게 아니었죠. 많은 사람을 먹여 살리고 교육할 능력이 부족한 사람을 통해 이런 일들이 이루어지게 된 겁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목사님의 삶의 목적이 진실했기 때문이에요. 말씀을 한 구절 소개할게요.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사랑하자는 말은 쉽죠. 다른 사람을 사랑해야 합니다. 배려합시다. 사회적 취약계층을 우리가 섬겨야 합니다. 나 자신이 그런데 이렇게 사는지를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다른 사람을 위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점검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나의 시간, 나의 재정을 얼마나 사용하는지를 보면 확실하게 알 수 있어요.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내 것을 희생하지 않는다면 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삶에서 거짓이 됩니다. 거짓에는 지속하는 힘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걸 볼 수 없게 됩니다. 강신경 목사님이 많은 고아와 노인들을 섬기기에는 가진 것이 부족했지만 진실함과 사랑하며 섬기는 모습을 실천했기 때문에 일어날 수 없는 일들도 일어나게 된 것이죠. 만약에 강신경 목사님이 처음부터 나는 대학교를 세우고 많은 복지센터와 교회를 세울 거야, 이 생각으로 첫 번째 할 것, 고아들을 섬겨야겠다, 이랬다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장담하건대 아들이 죽었을 때 그 꿈을 접었을 겁니다. 힘든 상황에서 포기했을 거예요. 도움받지 못하고 죽어가는 사람들이 안타까워서 그들과 함께했고, 사랑하기 때문에 고난을 만나도 이겨내면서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이죠. 아이들을 보호하고 먹여 살리다 보면 무엇이 필요하게 될까요? 그들을 자립시키기 위해서 교육이 필요하게 되겠죠. 어려움 속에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몰랐지만 하나하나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그 길을 따라가니까 알지 못하던 길들이 열리고 또 도와주는 사람들이 모이게 된 겁니다.
그렇게 자연스럽게 고아들을 위해서 직업교육학교, 기술학교들을 세우게 되고 노인들을 위한 복지 요양원들이 세워지게 됐습니다. 돈 때문에 가능한 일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강신경 목사님의 삶과 가치관, 그 방향이 신한대학교의 비전이 되었는데요. 강신경 목사님의 행함과 진실함으로 실천하신 것과 같이 기독교 정신을 바탕으로 인격을 완성하고 인류 공영에 기여하는 인재를 양성하는 것이 신한대학교의 비전입니다. 올바른 품성으로 나눔과 배려를 실천하고 공동체의 협력을 주도하는 인재를 만드는 것이 첫 번째 인재상이에요. 강신경 목사님은 돌아가셨지만 이 정신이 신한대학교의 길이 되기를, 영상으로 함께하는 여러분도 그런 가치를 붙잡는 인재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